정치적 양극화와 사회 갈등의 폐해가 갈수록 커지자 화합을 위한 해법 가운데 하나로 헌법 개정, 즉 개헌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도 후보 시절 개헌 구상을 밝혔습니다. 대통령 오 년 단임제를 사 년 연임제로 바꾸고 대통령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겠다는 내용 등이 핵심입니다.
대통령 권한을 남용해서 윤석열 전 정권처럼 친위 군사 쿠데타를 하거나 그런 행위가 불가능하도록 통제 장치를 좀 더 분명하게.
하지만 권력구조 개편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지적도 만만치 않습니다. 한 선거구에서 국회의원 한 명만 뽑는 현행 승자독식형 소선거구제에선 대화와 협치를 기대하기 힘들다는 반론이 나옵니다. 대신 두 명 이상을 선출하는 중대선거구제로 전환하면 고질적인 지역주의를 완화할 수 있을 거란 주장이 적잖습니다. 이와 함께 정당 득표율이 의석수 배분의 기준이 되는 연동형 비례제를 강화하면 거대 양당의 적대적 공생관계를 깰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